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운동주의 2025 시즌 아마 오늘 올스타 브레이크까지 경기를 진행하면 딱 맞을 것 같고요. 볼티모어가 지금 또 성적이 안 나면서 5할 밑으로 또 승률이 떨어져 버렸고요. 지구 4위 하고 있습니다. 본주는 지난 시즌 1년 내내 해가지고 12승 했는데 올해는 지금 정규 시즌 반도 안 돌았는데 이미 12승을 했거든요. 하지만 팀 성적은 제자리라는 거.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토론토한테 어이없이 2연패를 당하면서 끝났는데 수입당할 위기거든요. 요내 경기는 이제 십일 돌아갑니다. 어우 또 토론토랑 삼연전 수입 당하고 루징 시리즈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돈주 안 던지는 내 경기 동안 또 일승 3패를 했고 자, 지금 여름으로 갈수록 볼티모어는 팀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있고요. 오늘 상대는 오클랜드입니다. 자, 돈주 현재 성적. 15번 선발 등판에서 12승 2패. 평균자 책점이 1.51, WHIP 0.74. 하지만 이제 아쉬운 점은 지난 영상에서 2패를 했다는 거. 9승 무패에서 12승 2패가 됐습니다. 자, 1회 초 갑니다. 허잇! 뭐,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뭐야? 너 누구니? 아니, 오클랜드에 이런 인재가? 나이스! 어우 힘들었다 야흐자 야, 좌익수 플라이 아 초구에 2루 땅 볼. 자 이루에 3자 범퇴아후레 솔레어! 크롱 역시 성취점 골키모어 2대0 앞서갑니다 나이스! 3구 3진 어? And he swings and lifts one in deep center field. That one carrying. Oh, wow. 3 h a t s the 지 n 까 o 이 the w o r l 가 o 가 Chiku. 가이 i k u k 가 아 이건 갔다. 홀때 맞았어. 2대1 경기가 됐고요. 평론이 점점 늘어나는 느낌이지 야, 왜? 야왜 리플레이 왜 이렇게 멋있게 보여줘? 짱나게. 자 투아웃. 오케이. 더 이상 맞지 마. 어? 야! 바로 이 득점! 나이스! 오늘도 득점 지원이 후반에 빠방한데요? 4대1이 됐습니다. <목소리> 아 나이스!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심지어 102마일이네? <목소리> 아하! 또 393진 <3구> 투아웃. <목소리> 오! 야! 어쨌든 4회 3자 범죄. <목소리> 아, 이제 5회 초. 아이 나이스. 나오나우. 뭐. 오 떴어. 흐 <laughs> 어, 미안해. 오야! 아아 오케이 됐다. 아무 5회까지는 잘 막았습니다. 자, 6회까지 올라왔고요. 선두 타자가 아까 전타석에서 홈런칭 아르멘테트로스 오늘 지금 본주 안타 딱 하나 맞은 건데, 얘한테 그게 하필 홈런이어가지고 문제지만 야 됐다. 아, 원아 어? 허 아, 진짜 삼루, 3루? 삼루수. 아, 아웃이야. 나이스. 호우선지, 카우선지, 얘는 외야도 보고 삼루도 보고 전처는 우나 너. 오 나이스 수비. 야, 투구수 줄이고 좋다야. 아, 이거 안타 될것 같다. 에헤이. 귀찮게 하더니 결국엔 안타를 치고 나가네. 오, 가, 가. 한번 주세요. 아이고, 어, 이 발이 빨랐니? 너 1번 타자구나. 이 주력이 얼마지도 인안 보고 있었네. 진짜 실점은 하지 마. 오, 이게 언제 불펜이 돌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 아! 아니, 토하우스를 잘 잡아놓고 이게 지금 안타맞고 도로 허용하고 적시타맞고 아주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야, 여기서, 여기서 끝내야 된다. 돌았어! 돌았습니다! 아이씨 와아 <laughs> 참자 주자 두명으로 늘어나고요 동점 주자까지 나갔고 4번 랭글리어스가 나왔는데 어아 잡는 거다 잡는 거다 아 다행이다 자 6회 위기가 약간 어지러어질할뻔 했습니다 지금 오 안타 안타 아 인차 나이스 추가 득점이 나오고 곤두는 내려왔습니다 6이닝 2실점하고 내려왔고요 역점차인데 지키겠지 피건 에이키 1실점 헬릭스 바티스타도 1실점 이게 두점 차가 됐네 어우 3-3진 나이스 아 그래도 무섭다 좀 그래서 오클랜드 1차전 승리 가져가고 최근 등판에서 패전이었는데 다시 승수를 쌓으면서 13승이 됐습니다. 이래서 지난 시즌 12승을 6월인데 벌써 넘어 서게 됐고요. 오늘 6이닝 3피안타 8삼진 7개케 4사구 하나 2실점. 승리 투수 자, 문돈주 다음 등판은 휴스턴 상대인데요. 일단 우리는 오클랜드한테 2승 1패 위닝하고 휴스턴 원정 와서 1승 1패, 지금 마지막 3차전입니다. 지난번에 휴스턴 상대로 돈주 던졌을 때좀잘 던졌었죠? 야, 우리 1회부터 2득점 나이스. 돈주가 휴스턴 상대로 괜찮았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보십시오. 통산 맞대결 성적이 15와 3분의 2 이닝, 두 경기 나와서 던진 것 같고, 2승 무패. 평균자책점 1.15자 가봅시다 코스의 알투베부터 이야 오와 이거 잘 던졌는데 아 이거 출발이 또 깨름칙한데 어 지금 게이지 완벽하게 맞추고 직구 잘 들어가지 않았나? 무사 이루가 됐고요 다음이 렌달 그리치 이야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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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잘했어 아, 게 높게 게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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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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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 아이 그래 체인지업이 이거 아까 이렇게 들어갔어야지. 이게 아 이게 볼이야 또. 야 볼래. 이거 왜 지난 방송부터 이렇게 갑자기 게임 난이도가 어려워졌죠 지금. 예니오 디아즈라는 선수가 나왔고. 어. 아! 역전 3런 아, 이 경기 전에 휴스턴 <목소리> 상대로 강하다고 설레발을 괜히 떨었나봐. 자, 지금 1회 아웃카운트 하나 잡고 4실점째 커브가 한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메이저 데뷔 이후 최악의 피칭 아닙니까, 지금? 감독님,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우, <목소리> <오>, 야. <목소리> 아니, 기다리라고 그런 표정으로 <목소리> 쳐다보지 마. 그렇게 한가운데로 가는 거야. 체스맥 코믹은 3진 투아웃 아 연속 3진 잡으면서 1회 막아내긴 했는데 아 돈주 이런 얼굴 처음 봤어 자 이러고 이제 바로 2회 말입니다 아까 카일 터커한테 볼넷을 준게 아 너무 아쉬운 장면인 것 같아요 야 설마 자 원아웃 삼구삼진 어, 나이스 오케이 자 2회는 삼자 범퇴 자 3회만 자 2루수 와아 원아웃 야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잖아 아까 얘한테 2루타 맞고 파일터커 볼넷 주고 야니에르 디아즈인가? 얘한테 3런을 맞았던거죠 아하 어이 돌았다 땡큐 Yeah! Punch out there! 와 요단 알바레즈 루킹 삼진으로 잡아냈고요. 타일 터커. 네. 진짜 힘들긴 하네 이번 경기. 아니 그동안 휴스턴 상대로 어떻게 그렇게 잘 던졌어? 지금 투구 수가 60개가 넘어갔습니다. 와또풀카운트다 아우 삼진. 삼자 범퇴긴 한데왜진것 같은 느낌이지? <laughs> 자, 우리 점수정 와, 동점. 나이스. 윌리 카스트로 동점 적시 루타 일단 돈주 패전 투수 위기에서는 살짝 벗어났고요. 패출발을 디... 하자고 말하고 싶은데 투구 수가 지금 너무 많고 선두 타자가 아까 3런포의 주인공. 이 시리즈에서 지금 10타수 5안타를 치고 있대요. 됐다. 떴어. 떴어. 아, 원호. 아오 반대 투구 일루 땅볼 파울 안돌았어? 아이 나이스 또3930 따지고보면 2,3,4회 다 3자범퇴 아닌가? 1회 4실점하고 나머지 이닝은 다 3자범퇴 맞죠? 자 이제 5회고 후구수는 현재 72개 어쩌면 이번이닝이 마지막일수도 있어요 실점을 많이해서 이러면 오래 안던지게 하더라고 아 쉽지 않다 이거 어떻게 아 나이스 아 유격수 나이스다 아아 어 다행이다 야 요거 3루 건졌고 아. 야, 5회도 3자 범퇴 5회. 투구수 굉장히 줄이면서 건것 같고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6회 초에 점수 한 점만 어떻게 안 될까? 안타! 아씨 안되네 아 일단 4회 5회에서 투구수를 많이 줄이고 와서 6회에도 올라오긴 했습니다 지금 아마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 예상으로 홀로 한번 시키면 바로 바뀔 가능성이 좀 크고요 오 나이스 자원아오 야, 징글징글하네. 아, 징글징글하네. 아 나올뻔했는데 방망이. 아, 진짜 하다 아, 문돈주의 참패. 휴스턴을 넘지를 못하네. 다시 경기는 5대4가 됐고요. 여기서 바뀌겠지 뭐. 어, 요단 알바래도 진짜 대단하다. 게임이지만 너무 무서운데? 모든 공을 다 건져내고 골라내더니 직구 높은 거를 그냥 넘겨버린. 지난 영상에서도 오실점하고 강판되는 경기가 있었는데 아, 이번 경기도 오실점하고 내려옵니다. 자 어떻게 오 나이스 패전 없어졌다. <laughs> 자, 패전 없어졌는데 요단 알바레즈가 또 홈을 쳤어요. 제레니페나도 틀어. 결국에 10대5 대패를 당하고, 돈주 내려오고 나서 동점이 되는 바람에, 문돈주 선수 패전 기록은 안 됐습니다. 5와 3분의 1이닝 동안 피한타 딱 4개 맞았는데, 팔삼진 8개, 사석하나 오실점. 굉장히 경제적인 실점을 했네요, 우리 돈주. 결과적으로 휴스턴한테 루징 시리즈를 한게됐고 다음 상대는 템파베이. 야, 지금 돈주 안 던지는 동안에 승패가 어떻게 되는지 잘못 봤는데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1이 된 걸로 봐서는 3승 1패를 한것 같아요 돈주 평균 자책점이 1.90까지 올라갔구나 완더프랑코부터 1회초 시작합니다 최근에 템파베이 만나가지고 완봉했죠 아! 주서 야, 투상웃 야, 부구아진지이 삼구삼진. 야, 삼구초진 야, 삼구삼 야, 삼구삼진. 야, 지구3진자 연속 삼진 아닌가 지진투삼구 나이스. 아, 지금 대충 네타 단지 다섯 타 단지 연속 삼진. 아, 근데 오늘 어쩐 일로 또 우리 볼티모어 타선이 선취점을 안 뽑아주네요. 자, 3회 초가 왔고. 아. 야, 넘어가지만 마라. 아, 왜 이렇게 잘 넘어가니? 야 오늘 첫번째 피안타인데또 이게 솔로 홈런으로 넘어가구요 야 달려 자원아아 야, 뭐야 파울이야 뭐야 야투아야 야, 오늘 오미니카 검찰이 너네 집너 찾아갔는데 너 없다 그러대 뉴스에도 나왔더라 야너 집에 없다고 down. on the 안타 Nobody 개로 in the booth. Come on. down on Sit down on strikes. Line drive and a base 자, 우리 타자들이 점수를 좀 내줄 때가 됐는데 아웃 나이스 호르헤 마티오 솔로포 다 동점 됐고요. 뭐라고? 아 이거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다. 야 12. 아 뭐야, 태가오, 야, 리초 오, 체인지왜 자꾸 높아지 높게 들어가지? 야, 1대1 동점 상황인데 선두 타자 출루를 시켰고요, 상위 타선으로 연결이 됩니다. 나원하 삼구 삼진. 6회까지1실점으로 끝냈고 투구 수가 여든 세개인데 투구는 더 나올 텐데 역전 소로폰 나이스. 7회 초. 오잘 맞았는데 3루 정면. 와 이거 한점 차. <laughs> 불펜들이 어쩔래나. 나이스. 트와우. 아우 나이스 야, 7회 3자 범퇴로 끝났는데 아 이거 8회까지 올라올까? 아 7이닝 1실점하고 내려오고 한점 리듬이다 지금 아, 한점 리듬이다 말 끝나자마자 7실점 아니 바로 동점 솔로포 나온 것까지는 그냥 그런가 했는데 와 장난 이다 문돈주 7이닝 동안 1실점 했는데, 나머지 투수들이 2이닝 동안 9실점을 하는? 역시 질런테이트. 뭐, 지난 시즌이랑 크게 바뀐 게 없네. 문주 어떻게 승리투수 한번 비벼보나 했는데, 또노 어, 디시전 경기가 됐고요. 두 경기 연속으로. 7이닝 3피 안타 탈삼진 11개, 무사사고, 1실점. 볼티모, 이거, 문주 네. 승리도 승리인데, 좀더 윗동네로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전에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돈주가 등판을 할 거고요. 아, 다졌어. 아, 이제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돈주 등판이 잡혀 있는데, 돈주가 던졌던 템파베이 4연전에서는 1승 3패를 한것 같고요. 그 뒤로 지금 피치버그 요 3연전에서 1, 2차전은 1승 1패로 지나갔습니다. 자, 돈주 현재 18번 선발 등판에서 13승 2패. 평균 자책점 1.86이고요. 어우, 야, 피치버그 1번이 배지환 선수네. 아. 배지환 씨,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어우, 나이스. 야, 3구 3진. 아이, 나이스. 야, 1회 3타자. 모두 3진. 야, 3시점 한 장. 골키모 1대 0 앞서가고요. 2회 초. 아니야. 오. 호호호호호. 야 완전 반대 투군데아 오랜만에 아니야 삼진이 나왔습니다. 아3구 삼진. 자 지금 경기 시작하고 1번부터5번까지 죄다 삼진. 아 역시 연속 삼진은 여기서 끝. 야 그래도 2회 상자 범퇴. 3회 초. 어, right 초구에. 아우, 나이스. So nice. 바가지 되는 줄 알았어. 아, 설마. 아니. 공점 솔로포를얻도맞았는데 야, 지금은 게이지 퍼펙트로 맞춘 건데. Yeah, 하위 타선 의도 맞았어요? 야, 그또 하위타선 8번한테 얻도맞았어요 야, 게이지를 똑바로 맞춰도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건 어쩔 수가 없네, 이거. now a screamer into the outfield that's a hit 연속으로 안타를 얻어 맞고요. 다시 배지왕 어풀 아, 카운트 와씨못 던지지? 아소이야와 미치겠다. 야 저게 볼이 들어가네 야 좋아 이루 주자가 못뛰지 좋아 투아웃 장사를 하내는 거에요 말내는 거에요 지금도 2루수한테 걸려서 다행이지 선택이 완전 정확하게 됐는데 자또 이렇게 동점 허용을 했고요자 4회초 아 선구 삼진 야야 선구 잡아라 야 투아웃 base knock right 우에 안타를 하나 얻어 맞았고. 야, 여기서 끊어야 된다. 다음 타자가 홈런 타자다. 와, 초구 윙볼땅볼 볼. 5회 초 얘한테 아까 홈런을 맞았단 말이지. 자 좌익수 잡을 수 있다. 하나 우. 다시 한번 바이크스. 아 오늘 배지환 선수가 조금 괴롭히는데 바로 전 타석에서도 이거 뭐야 공을 아홉 개를 던지게 하고 볼넷을 골라 나갔거든요. 아또 커트하기 시작하나? 나이 나이스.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다 마지막에. 자한 점만. 아우 점수는 홈에서 아웃당했나 보다. 자6회초 볼넷 나가고 이루타 쳐도인데 뭔가 홈에서 아웃당한 느낌이에요 지금. 야, 이거 참. 게이지를정확하게 맞추는 보람이 없잖아. 지금 슬라이더 잘맞췄는데한동몰몰는데나 n 3 9 3 i 원아웃 절대 실점할 순 없다 아 얘가 팀내 홈런 1위야 t 1잘야이그잘정스를지정왜알지주지알분주지게 out. 2 아. 아! 야 이게 1루! 1루! 악 아, 송구! 별걸 다 하는구나 아, 아니, 아, 포로에 마테오가 악 송구한건가? 아 이래서 이닝이 안 끝나고 2사 1루 득점권 위기가 됐습니다 아이 아니지? 어 그래그래 무실점 넘어가고요 우리 점수 중어 마운트캐슬 솔로코 2대 1. 어쨌든 다시 또승리수수가될수 있는 요건이 대충 갖춰졌는데 7회까지 올라왔고 투구수는 88개. 아 좋아. 야, 일단 중견수 플라이. 이게 바로 전 경기에서 2대1 상황에서 내려간 거잖아. 7이닝 던지고 오늘 뭔가 되게 똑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질런테이트를 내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우리 감독님이 설마? 아이삼구삼진. 서야 자, 홈런 타자다. 오, 잡는 거니? 야, 좋아. 7이닝 1실점하고. 어우 추가 점수 나이스 자 돈주는 역시 7이닝 1실점하고 내려가는데 지난 경기랑 다른 점은 이제 우리 2점 리드가 있다는 거고요 딜런 테이트또 나왔어 오 이번에 3자 범패 나이스 자, 마지막 9회 바티스타 에러 누가 있니 아 이겼다 아, 돈주 그러면 시즌 14승세가 되는 거죠 아이 어렵다 그리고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승리를 가져가면서 피치버그한테 위닝 시리즈고요 아, 오늘도 투구 내용은 괜찮은데 그죠? 7이닝 4피안타 탈삼진 9개 4사구 하나 1실점 전반기 일정을 다 소화를 했고요. 볼티모는 계속 승패 맞은 마이너스 3. 오늘 출발할 때 마이너스 2였죠. 후무 경기에서 9승 11패. 오늘 그럼 승패 맞은 마이너스 1에서 시작했구나. 힘은 계속해서 지구 4위고. 아 이거 뭐 와일드카드에서도 너무 지금 밑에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 이게 뭐 엄청난 반등을 하지 않는 이상 또 이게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가을야구랑. 어쨌든 뭐 오늘 올스타전 잠깐 맛보기하고 방송을 종료할건데 역시 뭐 선발투수 쪽에서 거의 독보적인 득표 1위고 아 그리고 오타니한테 득표 1위 밀렸네요 아이씨 아까 1000표 차이로 앞서고 있었는데 밀려버렸네 아, 그래서 전반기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넘어가기 전에 한번 돈주 성적 보면은 19번 선발 등판에서 14승 2패 오늘 그러니까 4번 등판에서 2승 무패 노디시전 경기가 두번 있었고 평균자책점은 1.83으로 조금 더 높아진거죠 오늘 w h i p 0.72, WAR 5.3. 개인 기록 순위 한번 봅시다. 전반기 끝났으니까. 4승 14승으로 1위. 루이스 카스티오가 12승으로 2위고. 평균자책점도 혼자 1점대 1위. 피홈런이 어 씨, 많긴 한가 보다. 피홈런 몇 개야? 아, 어, 피홈런 12개구나 지금 허용한 게. 야, 지금 규정 이닝 채운 투수 중에서 최소 피홈런으로는 16이네요, 지금 돈주가. 피홈런 능력이 별로 안 좋을 거야, 지금. 57. 능력이 안좋긴 합니다 탈삼진 1위 이닝 소화도 1위 이번 시즌에는 스태미너가 안좋은 와중에도 이닝은 지금 제일 많이 먹었어요 WHIP 1위 WAR도 1위 개인기록 순위까지 알아보고 자 올스타전 한번 맛배기 얼른 하고 끝냅시다 요번 시즌 올스타전도 중간게트로 쓰네요 건방진 놈들 아니 선발투수... 득표 1위를 왜 자꾸 <laughs> 중간개투를 내보내는거야 지금 경기상황 보니까 아메리칸 리그가 한 2대0으로 앞서고 있는것 같은데 4회 등판을 하고 아마도 4회 한힘 던지고 내려가게 될거예요 선두타자는 무키베츠 오우 심판 심판 쓰러졌어 어, 무키베츠 심판 괜찮다고 한번 물어봐주지 착한줄 알았더니 <laughs> 얼굴 강타 아이고 땅짚고 무키베츠 삼진 잡아버리자. 아이 삼루 땅볼. 아 원아웃. 다음이 누구야? 메돌슨오 주세요 주세요. 오바쁘다 올스타전. 투아웃. 다음이 윌스미스. 아이 돌았대. 야 그래도 삼진 하나는 잡고 싶은데 윌스미스야. 아하 아하 그래 꺼져 자 올스타전 사회중간에 나와가지고 1인닝 3자범퇴 깔끔하게 막았고요 교체되겠지 뭐자 돈주는 사회 한이닝만 책임지고 파블로로페즈로 교체가 됐고요 파블로로페즈 이거 봐봐 이거 아이고 아실점 조시헤이가 나와서 쓰리런 올스타전 아수라장이 됐는데 갑자기 한이닝 부실점 자 에드윈디아즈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에드윈디아즈는 그래도 2실점으로 맞고 내려갔다 자 지금 양대 리그 투수들 순환인데요. 여기 또한이닝 6득점을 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아 결국에 9대8로 끝났어. 내셔널리그 그5회9정된 걸로 경기를 이겼습니다. 파블로로페즈 무슨 일이야. 아웃 카운트 하나 잡고 자책점 6점. 자, 이게 문돈주의 위대함을 아시겠죠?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 이제 후반기 한번 본격적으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된 영상 올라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